유케이님 잘하는데. 덱 얼마짜리 샀어요? 비싼 거면은 차라리 좀 그래도 괜찮은데 좀 저가 덱은
마구마구
나는 환불 받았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UK다저스님 반갑습니다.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유케이님도 유인구에 잘 안 속으시는데 김광현이 또 너무 흔해가지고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솔직히 유인구가 투수 체력이 좀 아깝다. 어우, 흐아!
좌익수의 슈퍼캐치.
어휴,
수비의 정석이네요, 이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아이 무섭다 공 던지기. 지금 바람씨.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의 슈퍼캐치.
김강민 또 역속이란 말이야 지금.
타자의 안타 하나를 완전히 빼앗았어요.
무서워. 아니 탈퇴하면은 연동 기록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일단 연동한 그게 없어지는, 연동한 계정 자체가 없으니까 로그인을 못한다 뭐 이런 그런 거니까.
주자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아, 이거 한 대 맞을 것 같은데.
안쪽 낮은 공 타자의 스윙이 따라가지 못합니다. 스윙. 아, 삼진이군요.
오케이, 잘 막았고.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아, 이런 유형들은
그쵸, 연동 기록은 그대로라서.
쳤습니다.
어씨, 아 이거 왜 닿았어?
중견수.
체크 스윙. 아씨.
좌익수의 슈퍼캐치.
아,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타이밍 뭐야?
아웃 됩니다.
아니요, 화면이 내려가 있나? 아이고, 내려가 있었어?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laughs> 맞아, 맞아.
볼.
그런 거 모릅니다. 잘 몰랐어.
타자가 움찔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이거 뭐야? 아.
투 스트라이크 원볼.
<laughs> 자, 유인구 온다. 유인구 온다. 속지마. 아, 스트라이크였구나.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스윙이 제대로 안...
와, 칠바람. 칠바람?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칠바람?
타자 공을 헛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스윙이 너무 느리네요.
오케이.
삼진 아웃.
아, 투수가 타자를 기가 막히게 속였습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원 스트라이크 투볼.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괜히 밑에 쪼고 있는 것 같은데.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저렇게 스윙하면 맞아도 좋은 타구가 안 나오거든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밑에 쪼고 계신 것 같거든요. 아, 성복이 어서오고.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어디 쪼고 있는지 모르겠어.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공이 매섭군요.
오케이.
타자 삼진.
아, 중년
아, 순간 힘없이 돌아가네요.
꽃중년의 목소리다. 그래. 당기고. 아,
방망이가 헛도는군요. 스윙.
저렇게 오는 공을 속다니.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잘 쳤는데요. 아, 씨부라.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스윙이 정말 시원합니다, 이 선수.
팔바람에 이게 안 가네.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아, 이 투수 정말 괜찮은 선수거든요.
아, 팔바람에 이게 안 가. 아, 이거, 아, 아니, 이거 누르려고 한 게 아니라 실수로 터치했어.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아, 개억울하다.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로 처리합니다.
누르려고 누른 게 아니라 실수로 터치한 게 개억울하네. 아,
타자가 매우 아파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못 맞는 볼입니다.
아, 부상 걱정됩니다.
박경아 순속인데.
정말 타자가 걱정돼요.
잘 쳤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이거 아웃.
수비수 슈퍼캐치.
나이스 캐치네요. 와, 저 자세로 공을 잡나요?
호랄랄랄랄라. 어휴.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됩니다.
이 씨부레 홈 찍고.
잘 맞춘 타구 쭉 뻗어갑니다.
샤샤샤샷.
펜스까지 갑니까?
샤샤샤샷.
갑니까?
샤샤샤샷.
결국 수비수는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샤샤샤샷.
홈런!
아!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아쉽네요.
아, 기분 좋아가지고 내 목소리 나왔네.
이렇게 승부하면 위험했거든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할배 목소리. 할배 목소리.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아, 너무 흥분했어.
스윙.
자, 당겨서 안타. 당겨서 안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게이야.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이 정도면 감독이 이 선수 믿을만 하죠.
후.
투수를 교체하나요?
정우라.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바깥쪽. 당겨서, 아씨.
파울인데요.
한 번 더.
배트를 비껴갑니다. 스윙.
여기 한 번 더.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후.
볼.
한 번 더. 후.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공 높게 날아갑니다.
나이스!
멀리 갑니다. 넘어가느냐? 넘어가느냐? 홈런! 홈런! 홈런입니다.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아쉽네요. 이렇게 승부하면 위험했거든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아, 이거 왜 이따구로 쳤지?
중견수 쪽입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입니다.
아, 이따구로 쳤어. 아, 지금 근데 이거 팔바람이랑 장단 못하겠네, 나도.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이거 빡겜 해야 돼, 좀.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팔바람에서는 5점 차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볼. 배트를 비껴갑니다. 스윙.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풀카운트입니다.
아, 힘들다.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일단 자투!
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
어이씨, 까뜨.
쳤습니다. 파울.
슬러브. 느린 공 하나?
파울입니다.
힘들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다행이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보내벌라. <laughs> 오케이.
타자 공을 허칩니다. 스트라이크.
스라이드. 오케이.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빼주고.
쳤습니다.
이거만.
수비수 슈퍼캐치.
흐.
자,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는 정말 아까운 수비죠.
이거 근데 뭔가 내가 막 이러면은 수비를 좀 더 잘하는 것
대단합니다.
쳤습니다.
같아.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 됩니다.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아따, 깔끔하다.
아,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아, 매력자 이거 보이나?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29점.
다음에 뵙겠습니다.
시원하구만.